한국판 종이의 집의 주인공 BTS 만세 도쿄. 스페인 원작과 한국판에서의 설정 차이 3가지 알려줄게. 첫째, 콜사인. 원작의 도쿄는 무려 15건의 은행 강도짓을 저지른 후 혼자 도망자 생활을 하고 있었어. 결국 해외로 피신하기 직전 마지막으로 엄마 얼굴을 보고 가려 하는데 안타깝게도 거긴 이미 경찰이 잠복 중이었고 이때 교수가 나타나 그녀를 구해주며 인생이 바뀌지. 시즌1에서 그녀가 왜 도쿄란 콜사인을 선택했는진 디테일하게 나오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 그녀가 과거 도쿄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었다 정도는 나오는데 한국판에선 좀 달랐지. 북한 소녀 리용단은 자신의 콜사인을 정할 때 나쁜 짓을 할 거니까란 대사를 날려. 한국판 종집엔 일본의 식민지배에서 벗어났던 과거사를 다룬 설정들이 몇몇 있거든. 도쿄의 대사는 과거 일본이 했던 나쁜 짓에 대한 비판을 간접적으로 드러냈다고 볼 수 있지. 난 개인적으로 콜사인에 나름 의미를 부여했다는 점에서 좋았어. 그리고 드라마 자체에 이미 남북분단이란 키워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 대사에도 큰 거부감을 느끼지 못했었지. 둘째, 성격. 원작의 도쿄는 아주 아주 감성적이야. 작품 초반 그녀를 포함한 강도단들은 조폐국을 나가는 척 다시 돌아오기 계획을 실행하는데 여기서 교수는 아무도 다치는 사람이 없어야 한다며 총을 쏘더라도 꼭 허공에 쏘라 말했지. 하지만 대치 중 리우가 총에 맞았고 격분한 도쿄가 경찰들에게 총을 난사하며 이를 키우게 돼. 이 밖에도 그녀는 항상 동료들 내부 분열에 선봉에 섰었지. 반면 한국판에서 도쿄는 굉장히 이성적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침착하게 대처해. 그리고 교수의 말이라면 끔뻑 죽는 착한 학생처럼 그려졌지. 원작의 도쿄가 길들이기 힘든 표범 같았다면 한국판에선 순한 어린 양이었기 때문에 매운맛 매력이 좀 반감됐다 느끼기도 했어. 셋째, 리우와의 관계. 사실 이게 도쿄의 제일 큰 차이점이지 않을까 싶은데 원작 도쿄는 리우와 육체적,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깊은 관계야. 시즌1에서 둘이 키스하는 장면만 10개가 넘을 것 같은데 뭐 베드씬은 두말할 것도 없었지. 반면 한국판에서의 도쿄는 오히려 리우를 멀리하는데 리우 혼자 짝사랑하는 걸 보고 있자니 괜히 마음이 짠해지더라고. 한국판 시즌1에선 둘의 러브라인이 없다 보니 자연스레 노출씬도 아예 사라졌는데 이거 굳이 빼야 할 설정이었을까